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유리아빠입니다. 비트코인이 최근 8% 조정과 함께 9% 반등으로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큰 조정을 기다리는 저에게는 이런 상승은 한 번 더 상승 연장, 고점을 갱신하고 다시 한번 시간을 갖고 조정을 가지면 알트코인은 재차 상승하지 못한 종목들 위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장세가 한 번 더 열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코인코드에서 2024년 엄청난 성장을 이룰 5가지 암호화폐를 소개하는 기사가 있어서 먼저 가지고 와봤는데요. 포함되는 종목들은 에이다, 폴리곤, 팻, 아직스, 아발란체 이렇게 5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우선 같이 보시면은 에이다 같은 경우에 지속 가능성 그리고 확장성, 투명성을 대중에게 제공하는 것을 주요 임무로 하는 카르다노. 이 에이다는 지갑 플랫폼 나미와 같은 지속적인 개발과 개선 덕분에 2024년에 강력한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우선 에이다 같은 경우에 증권 시비, 이 SEC한테 증권 시비를 꾸준히 받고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조금 지켜봐야겠지만 차트상으로 하락 추세선을 상승 이탈했고 전체 하락분의 0.5에서 0.618 라인까지는 언제든지 기술적 반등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면 900원에서 1200원 라인까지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로 폴리곤인데요. 이 폴리곤은 매틱에서 폴로 migration을 준비 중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우선 차트상으로는 고점과 고점을 이은 하락 추세선을 이제 갓 돌파했다. 그리고 저점을 갱신하지 않은 모양이어서 N파동 모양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 그 고점은 3200원이 1대1 비율이다. 여기가 예상 목표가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알트코인 장세가 살아나면서 NFT나 메타버스 이런 다른 테마들이 활성화가 되면은 폴리곤이 이더리움에 비해 적은 수수료와 다양한 생태계 프로젝트로 인해서 큰 상승을 한 번쯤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종목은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들이라 패치 AI, 팻과 싱귤래리티넷, 아직스입니다. 둘 다 AI 관련으로 올해 이 엔비디아의 좋은 상승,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쪽에 증시 쪽에 좋은 흐름을 불러올 때 같이 큰 상승을 했던 종목인데요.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으로는 이 두 가지 종목을 제외하고도 더 그래프, AI 또한 계속해서 산업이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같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언제든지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상승은 이 종목들의 상승과 연관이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발란체입니다. 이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DeFi 그리고 홍콩과 중국 쪽에 많은 지분을 가진 종목인데요. 이 아발란체 차트는 비트코인 캐시가 역헤드앤숄더로 큰 상승을 보여줬었는데 이 아발란체 또한 지금 일봉과 주봉상에서 역헤드앤숄더 넥라인을 돌파했다. 돌파하고 지지 테스트를 한번 한 만큼 상승을 하면은 이 입구만큼 넥라인부터 머리값만큼은 똑같이 한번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패턴이 완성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요. 거래량 또한 여기서 줄어드는 거래량을 보여주었고 돌파하면서 발산한 거래량이 터진 만큼 패턴에 신뢰가 어느 정도 있다. 이런 관점을 갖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고점 갱신 39K 정도 올라가주면서 횡보를 하고 도미넌스를 양보한다면 재차 알트코인 불장이 한 번 더 연기돼서 나온다는 관점이 발생했는데 그 관점대로라면 지금 명단에 있는 종목들과 아직 상승하지 못한 종목들 위주로 큰 상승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매매를 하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